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삐딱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박완희 청주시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조 청주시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7월 1일 삐딱토크인데요. 저희가 일본 출장이 있어가지고 하루 먼저 6월 30날 녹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되면 아주 뜨겁고 후덥지근한 날씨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 그 아픔이 있죠. 오송 참사가 발생한 달이에요. 그래서 7월 15일이면 오송 참사 2주기가 되는데 이와 관련한 얘기 또 기타 청주시정과 관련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7월 15일에 추모제도 열리고 한다고 하는데 혹시 시나 의회 차원에서 뭐 준비하거나 이런 게 좀 있나요?
지금 보니까 이제 그 유가족 유족협의회 쪽, 그 비상대책위원회 쪽이 충북도하고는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김영환 도지사 뭐 만나서 협의를 했다고 하고, 뭐 듣기로는 뭐 이제 추모비를 세우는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를 전격적으로 뭐 다 하겠다.
네. 네.
뭐 이제 김영환 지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실제 이게 이제 도에 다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시하고 협의해야 될 부분도 있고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 좀 확인이 됐는지는 모르겠고, 여튼 시에서는 공식적으로 추모와 관련된 것을 진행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유족협의회 쪽, 유가족 쪽에서 그 버스, 그쪽 노선을 다니는 버스에 시내버스 광고 정도 안전 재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좀 다시 되새길 수 있는 그런 문구의 광고 정도를 하자고 제안을 했는데 그것도 뭐 어렵다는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
청주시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청주시나 이제 그 시내버스 관리하는 광고 관리하는 대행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쪽하고 협의를 했는데 어렵다고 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혹시 뭐 아시는 거 있어요?
아니요, 뭐, 저 아는 건 없고, 저도 뭐, 따로, 무슨 관련된 행사나 추모 뭐 이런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재판은 청주시장이 받고 <laughs> 합의는 도지사랑 하고 뭐 청주시랑은 좀 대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청주시도 좀 적극적으로 뭐 원한다고 해서 말하지 말고 위로도 하고 재발 방지는 또 다 필요한 과제니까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이범석 청주시장이 이와 관련해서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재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예.
한번 받았고 뭐 이제 시작한 거고 8월 달에 열린다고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 이범석 시장은 이제 죄가 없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입장 평가 좀 부탁드릴까요?
이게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이게 재판을 받고 있는데 현재 법 관련으로는 이제 유죄인지 무죄인지는 이제 뭐 재판부에서 판단을 하겠지만 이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이게 너무 그 과도하다, 그 너무 과도하게 책임을 묻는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러 군데에서 이제 위헌 소원, 헌법 소원을 제기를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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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난 이제 23년 4월에도 중소기업 중앙회 그리고 뭐 9개 단체 그리고 소상공인 305명이 이제 연서로 헌재 헌법 소원을 제기한 바가 있고 또 올 3월에도 부산에서 항소심 그 재판부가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또 헌법재판소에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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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부산에서 진행 중인 항소심 재판은 이제 헌법재판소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제 중단된다, 이제 이렇게 기사가 나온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그런 만큼 이제 지금 사실 그 중대재해처벌법이 다른 지금까지 우리 사회 통념이나 일반적인 관행에 비해서 너무 과도하게 책임을 묻는 게 아니냐 이런 여론도 있고 또 헌법재판소에서 이거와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아마 그 우리 사회에서도 구성원들 간에도 이게 죄가 된다 안 된다 이거에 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는 거로 생각하고 또 이범석 시장님도 이거와 이 재판과 관련해서 무죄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이범석 시장이 뭐 죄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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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이제 저는 이제 여튼 정치인들이라고 하면 도의적 책임이나 이런 것들을 지는 모습이 필요한데, 사실은 뭐 사과를 하긴 했었죠.
음,
근데 이제 참사 발생 초기에 바로 사과 뭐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거기는 이제 김영환 지사 이제 하고 나니까 따라서 한 측면도 있고 막 이랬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정치인이라고 하면 이런 사회적 참사에 대해서 여튼 뭐 유무죄와 관련해서는 법정에서 책임을 이제 확인을 하고 판결이 나야 될 부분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우선 진심으로 유족들에게 사과하는 모습들을 좀 갖는 것이 정치적인 어떤 도의나 책임이라고 보고, 뭐 시청 홈페이지에 그 뭐 이렇게 배너처럼 올려서 사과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유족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또 지금 이제 거의 2년 가까이 정신적 스트레스 이게 엄청나게 심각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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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울증 뭐 이런 것들까지도 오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우리 지방정부가 청주시가 더 관심을 가지고 그분들의 아픔들을 해소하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삐딱 토커들도 이제 도지사, 청주시장, 교육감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laughs> 뭐 당연히 이범석 시장에 대해서도 비판적으로 평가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의회에 계시니까 좀 더 자세히 또 깊이 있게 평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범석 시장이 이제 3년이 됐는데 뭐 투자 유치도 30몇 조 원을 했고 재난 대비도 잘했고, 그러니까 오송 참사 이후에 재난 대비도 잘했겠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좋은 면을 많이 드러내던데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십니까? 먼저 같은 당 입장에서. <laughs>
예, 뭐, 얼마 전에 그 KBS 청주에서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시정에 관련해서 여론조사를 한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 보니까 이범석 시장이 잘한다.
음,
이게 이제 23년도에는 40.7%, 24년에는 47%, 25년에는 48%, 그리고 계속 상승 중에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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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못한다. 요게 이제 23년에 43%, 24년 1월에 39%, 25년 5월에도 39%.
네. 음,
그래서 잘한다가 이제 계속 상승 중이고 잘 못한다는 좀 이제 하락 추세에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사람이 뭐 모든 거를 다 잘할 수는 없겠지만 전반적으로 시민들이 느끼기에 아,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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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의원님 보시기엔 어때요? 개인적으로.
예, 뭐 개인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게 정치인 출신하고 이게 행정가 출신하고 좀 이제 다르긴 한데, 행정가 출신이 아무래도 좀 안정적이고 또 그동안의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무난하게 하는 이제 이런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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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희 의회하고는 사실 몇 번은 이제 의견이 부딪힌 적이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시민들이 또 이렇게 좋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요새도 의원들하고는 전화 안 합니까?
<laughs> 뭐 저하고는 뭐 한 적은 없는데요.
아, 그래, 다른 의원님하고 하는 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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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한테는 전화 없었어요.
아, 두 분 다 보니까 별로야.
<laughs>
안 가까운가 봐요.
일단 이제 평가의 핵심 중에 하나는 결국은 시민들과 주민들과 어떻게 소통하느냐에 대한 문제인데, 사실은 이제 일방통행이 강하다는 평가들이 좀 꽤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얘기 나오고 있는 이제 시청사 건립 이제 문제와 관련해서도 그 당시에 본관동을 존치할 거냐 말 거냐 이런 문제를 놓고 사실은 이제 그 갈등도 충분히 서로 대화를 하고 절차를 거쳐서 갔으면 그렇게 갈등이 크게 사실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었던 사안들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문제들도 그렇고 뭐 현도 뭐 재활용 선별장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 이런 갈등들이 이어지고 있는 문제.
음.
그래서 일단 소통이 좀 어려운 문제에 대한 논란들이 좀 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들려오는 이야기들 중에 인사권 <laughs> 문제와 관련해서 예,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인사권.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공직사회 내부에서 <laughs> 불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음. 신흥고등학교 요새도 말라요?
아, 그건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어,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이제 있고, 또 이제 청주가 이제 노잼 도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꿀잼 도시를 이제 주 타이틀로 많이 하셨잖아요.
음, 네,
그래서 뭐 다양한 뭐 축제들 뭐 이런 행사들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이제 놀거리, 즐길거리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드는 것도 좋고, 프로그램을 축제를 많이 하는 것도 좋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은 이제 무심천에 그 여러 가지 친수 공간 만들어서 하는 것에 대해서 뭐 찬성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너무 과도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좀 나름대로 좀 종합적인 이제 꿀잼 도시나 이런 것들에 대한 종합적인 그 비전이나 구상 속에서 좀 단계별로 진행되는 것들이 필요한데, 이제 즉자적으로 진행되는 이런 모습들이 좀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약간 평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아, 금방 말씀하셨던 현도면 재활용센터 뭐 관리 관련해서 논란이 있는데 대통령 선거 운동 기간에 주민설명회를 강행했어요. 그래서 공무원하고 통화를 하다 보니까 경찰도 불렀다. 뭐 그래가지고 한바탕 이게 충돌이 일어날 줄 알았더니 다행히 뭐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만 대개 선거 같은 거 하면 그런 거 잘 안 하거든요. 논란이 있거나 뭐 이런 거는. 근데 했고 좀 그렇게 논란이 촉발되는데 이게 그 환경관리본부에서 그냥 알아서 하는 건지 그 저 밀어붙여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 지금 그 관리자급 그러니까 그 저 간부 직원들 일부 행태가 좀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혹시 뭐 여기에 대해서 뭐 아시는 거나 뭐 평가할 만한 게 있나요?
뭐 아는 건 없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 의원님들이나 우리 그 시장님 이런 일정 같은 걸 보면은 사실 저희 의원들도 바쁠 때는 하루에 막 7, 8개씩 일정이 있고 시장님도 뭐 저희보다 훨씬 더 많을 거로 생각하는데 뭐 그런 일정까지 이렇게 시장님이 딱 찍어가지고 며칠 날 하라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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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죠. 예, 예.
예.
음,
그때 뭐 그 당시도 사실은 이제 제가 그 현장에 그날 가서 갔었죠.
음. 있었어요? 어, 음.
갔었는데 이제 어르신 한 분이 이제 날씨 더웠거든요. 그래서 쓰러지셔가지고 응급차에 이제 구급차 이게 실려 가기도 하고, 지금 거의 뭐 1년 넘게 지금 계속 시청사 앞에서 이제 1인 시위 비슷한 농성들을 하고 있고, 지금은 또 농성장을 현도면 행정복지센터 앞에도 만들어 놨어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두 곳에서 하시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야, 이거 너무 힘드시겠다. <laughs> 주민들 일단. 그래서 이제 여쭤봤어요. 그 주민들하고 그 시하고 좀 대화를 하고 계시냐 그랬더니 사실 뭐 대화다운 대화는 진행되고 있지 않고 지금 또 행정심판 진행 중에 있고 또 뭐 주민들 입장에서 행정소송까지 가는 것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좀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몇 차례 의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청주시의 자원순환 정책 그 전체를 바라보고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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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냐면 청주시가 지금 소각로가 광역소각장에 1호기, 2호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1호기에 1일 200톤 규모, 그래서 약 400톤 규모의 소각로가 있는데, 근데 지금 생활 폐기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 민간의 위탁을, 그러니까 민간 소각장에 청주 생활 쓰레기를 위탁까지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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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 뭐 정기 검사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당연히 검사를 해야 되니까 소각을 못 하니까 맡기는 거 맞는데, 근데 그래서 결국은 청주라는 도시가 생활 쓰레기의 양을 줄이는 곳 재활용 분리수거를 시민들이 잘 해주면 좋은데 잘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이 그 생활 쓰레기 봉투에 버려지는 봉투에 약 한 30%, 많게는 40% 정도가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소각량을 줄이려면 이 재활용 그 생활 폐기물을 꺼내야 돼요.
음,
쓰레기 봉투에서.
음, 음,
그럼 그걸 꺼낸 생활 그 쓰레기 봉투를 사실은 이제 뜯어서 거기를 꺼내야 되는 시스템이 전처리 시설이 들어가야 돼요.
네. 음,
제가 볼 때 장기적으로.
음.
그러면 전처리 시설을 이제 해서 재활용품을 그러니까 찾아내야 되는데, 그러면 소각장 바로 옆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금 그걸 현도로 보낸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재활용 선별장을 현도에 보내는 거잖아요.
아, 음.
그러면 그 거리가 멀기 때문에 물류에 대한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 그걸 할 수 있는 시스템은 안 되어 있지만, 앞으로 제가 볼 때는 몇 년 안에 그렇게 전처리 시설을 도입하고 소각량을 줄이기 위한 아주 특단의 대책들을 더 해야 할 텐데,
그러면 현도로 나중에 소각장도 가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니, 그렇게는 아니고, 예.
그건 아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주민들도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고, 저도 이제 자원순환 정책을 제대로 하려면 소각장 옆에 선별장이 가까이에 있어서 아까 얘기했던 전처리도 하고 재활용품 분리도 해내고 이런 이제 시스템으로 가야 제대로 된 자원순환 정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들을 하고 계신 거죠. 예. 그러니까 내 집 앞이라 안 된다라고 하는 님비 이렇게만 바라볼 문제는 아니다 라는 거죠.
음. 이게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게 이게 뭐 각자 이유가 있고 뭐 찬반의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까지 갈 일인가 이게 현도면 지역 주민들하고 사전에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충분하게 대화하고 서로 협의점을 넓혀가는 게 중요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아주 충돌 일변도로 가다 보니까 이거 지금은 아니지만 그 전에 시작했던 사람들부터 이게 어떻게 행정을 했길래 이렇게 됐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현도는 이제 대상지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선별장을 만들 대상지가 그 현재 광역 소각장이 있는데 인근에 여러 개가 있었어요.
와,
그래서 그 중에 학천리 그 광역 매립장 있잖아요. 그 옆에 매립장 앞에 그 공동 사무소 있던 데가 1차적인 대상지였어요.
네,
근데 이제 학천리 주민들께서 이제 반대 의견을 낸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다른 곳으로 부지를 찾다 찾다 보니까 이제 타당성 검토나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 대상지로 들어있지 않던 현도로 <laughs> 오게 된 거예요. 근데 그 현도는 결정적으로 주민들하고의 소통도 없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거기가 식음료 제조 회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소주 맥주 만들고 하는 데인데 그 옆에 이제 이런 선별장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 기업에서도 반대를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포함해서 다른 간부 공무원들은 잘합니까? 어때요?
글쎄, 저희 상임위가 아니라서 제가 뭐 저는 경제문화위원회, 경제문화체육관광, 예.
어디, 사장님 거기 어디예요, 의원님은? 그럼 어디 어디가 소관이에요? 경제, 문화, 체육, 관광, 문화체육관광국장.
예, 예, 예,
아, 그분, 나고 그런 부서?
예,
의원님은 무슨, 어디?
제가 그 보건환경위원회
예, 예, 담당 상임위라 내용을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거기 현도? 아니, 그러니까 저기 환경?
<laughs> 맞습니다. 환경시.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일단 좀, 잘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늘 나오는 얘기지만 또 청주시 의원님들이니까 또 관심이 있고 구체적인 내용을 잘 아실 것 같은데 차기 시장 후보 관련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민주당 얘기는 저 의원님이 하시고 국민의힘 의원님이 하시고 국민의힘 얘기는 저 의원님 하시고 먼저 그렇게 하고 또 얘기를 하는 걸로. 어때요? 저 민주당 시장 출마 예상자들 듣는 사람들은 어떤 분들 있습니까?
아니, 이제 여기 계시는 이제 박완희 의원님 있고 또 허창원 전 도의원님, 뭐 김영근 전 의장님도 계시고 뭐 그렇게 제가 듣고 있습니다.
예, 박완희 의원님 계시고, 예. 아, 네, 네. 네.
예.
김용진 전 경기 무슨 행정부지사인가?
예, 예, 예.
예, 출장 던진 사람도 있고. 예.
이장희 전 의원님도 뭐 도지사나 시장 이렇게 양쪽에서 얘기가 나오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장섭 의원님, 이장섭 의원님, 예,
이장섭 전 의원이 도지사나 청주시장까지도 나오는 걸로 보고 있군요.
예.
의원님은 어떻게 마음의 결심을 하셨습니까? 말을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이거 좀 조금 더 좀 고민을 하고, 예, 예, 그리고 또, 예.
아, 조금 더 고민 중입니까? 허창원 전 의원 여기 와갖고 한다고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저기 <laughs> 짓궂은 얘기인데 그저 박찬대 대표 되면 그 허창원 의원 또 여기는 저 이광희 위원장 도당 위원장님하고도 가깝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야 용호 상박의 <laughs> 경쟁이 되지 않겠냐 이런 이제 관전평이 벌써부터 나오는데 그런 얘기들은 많이 있죠 주변에서.
아예 소문들은 많이 들리긴 하더라고요.
네.
이제 지난 일요일 날 오송 오스코에서 더민주 전국 혁신회의가 열렸어요.
네. 열렸죠.
사실은 이제 2023년 6월 4일 날 처음 시작을 했고, 그때는 정말 몇 명 모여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지금 이제 3기째 들어가고 있는데, 어제 거의 2,500명 정도가 모였고,
네. 네. 예, 저도 가봤는데, 와, 오스코 그 그랜드 볼룸 2층 엄청 큰 게 있는데 다 꽉 찼어.
네, 네, 아예 자리가 없어가지고 많이 서 있었는데, 근데 이제 바뀐 거는 뭐였냐면, 2기 출범식 때까지만 해도, 당대표 이런 분들, 급의 분들이 직접 오지는 않으셨었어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였으니까 직접 오시지는 않았어요.
아하.
축사 이런 식으로 했지만, 근데 어제는 이제 당대표 주요 두 분, 그 박찬대, 정청래, 정청래, 박찬대 두 분이 다 오셔서 혁신회의에 대한 평가를 거기서 한 거예요.
글쎄요, 예. 아.
기존에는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대선 요번 치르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이제 혁신회의가 약간의 이제 내부적으로는 너무 성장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견제 심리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번에 그것이 일정 정도 해소가 됐다. 그리고 이제 당 지도부에서도 중요한 외곽 조직으로서 혁신회의를 인정했다.
아.
이런 이제 평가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이광희 충북도당위원장께서 전국 상임대표,
네. 5명 중에 1명.
한 명 들어가 계시고, 이제 저는 충북 상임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
상임대표 5명 중에 1명인가요, 거기도?
아니요, 저희는 6명 중에 한 명. <laughs> 네.
6명. 그래도.
근데 6명 중에 제가 상임대표를 맡고 있죠. 예.
야, 이광희, 박완희 의원은 더민족신에 의해서 상 밀어붙이고, 허창원, 박찬대는 당대표가 된다면 또 확 밀어붙일 것 같은데, 야, 경쟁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뭐 별 말씀을 안 하니까 <laughs> 넘어갑시다. 국민의힘은 누가 나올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일단 이범석 시장님께서 나오신다고 다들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서승우 도당위원장님, 그리고 또 김수민 우리 부지사님도 나오신다는 것 같고, 황영호 의장님도 아마 이제 거론에 이제 하마평에 오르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뭐 이제 현역 이제 단체장이라서 이제 이범석 시장님이 유리한 국면이 아닐까 싶긴 한데, 지금 이제 아까 잠깐 언급했던 오송 참사 관련된 재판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으실 것 같고, 여튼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국은 이재명 정부 1년에 딱 시기잖아요.
네. 예, 예, 정무부지사. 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정부에 대한 평가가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그 흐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국민의힘은 거기도 당대표를 뽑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
당대표가 뽑고 그 체제 완결되면 그 이후에 저 출마자 윤곽 이런 것도 좀 구체화될까요?
당대표 이후에, 이제 당대표 선출되고 나면 이제 지금 전국에 이제 비어있는 그 당협위원장 자리 같은 것도 다 이제 정리를 하고, 그 이후에나 아마 이제 지자체장 후보들 군이 이제 거의 좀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예.
현재로는 이범석 청주시장이 어떻게든 현 시장이니까 가장 유리하고 가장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생각하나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음, 음,
가장 유리하죠. 뭐 현역 시장님이시니까 유리한데 이제 지금 중대재해처벌법 그 관련 소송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나머지 아까 그 거명하신 분들이 또 후보군으로 이제 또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습니까? 그 여기도 보니까 후보군들이 어쨌든 도전자들은 적지 않게 있는 거니까 이런 이제 뭐 재판이라든지 당의 그런 구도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요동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언제쯤이면은 좀 윤곽이 나요?
저희가 이제 8월 15일 전에 이제 당대표 선거를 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
예, 그렇게 되면은 당대표 선출되고 아마 한 9월 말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9월.
예.
민주당도 전당대회가 8월 2일이니까 8월에 뭔가 여야 큰 정당이 어떤 이제 체제가 완비가
네.
예.
되고 그 이후부터 이제 선수들이 본격적으로 뛰겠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예를 들어 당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6개월 전에 이제 사퇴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올 연말쯤에 그러니까 이제 뭐 서울시장을 나가든 뭐 충북도지사를 나가든 당직 뭐 최고위원이나 뭐 당직 이런 도당위원장이나 당직 갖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아, 음,
이런 사람들 정리를 하는 시기가 이제 그 시기니까 아마 올 이제 10월, 11월, 12월쯤 되면 이제 입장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음, 요새 보니까 민주당이 좀 위세가 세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뭐 저 김진균 회장 갑자기 저 뭐지 충북 민사모
예, 예, 예.
<laughs> 아, 예, 예, 예.
그 행세가 이제 파란 걸 딱 둘렀더라고. 와, 그 보수 성향 교육감 후보였는데 그래서 통화를 했더니 뭐 외연을 확장하고 이쪽 얘기도 듣고 저쪽 얘기도 듣겠다로 얘기하는데 그 정도로 이제 민주당 심을 좀 이렇게 가까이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좀 느껴져요, 그게? 요새 야당처럼 생겨.
느껴지죠. 예, 예.
아, 그래요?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지금 또 당 지지율도 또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22%인가요? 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좀 사기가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합니다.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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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른 정비를 해야, 그죠?
그래서 얼른 저희도 이제 정비 당대표도 선출하고, 뭐 당협도 다 정비를 해서 그리고 하고 또 내년 지방선거 나가실 분들도 좀 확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좀 힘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아, 음,
저희가 이제 22% 지지율이 나오는 게 실제 지지율이 22%라기보다는 이제 국민의힘이나 보수를 지지하는 분들이 아예 이제 지금은 안 본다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뉴스도 안 보고 유튜브도 안 보고 여론조사 와도 응답도 안 하고 이제 약간 너무 이제 계속 지금 지다 보니까, 예, 그래서 요런 게 숨겨져 있다.
아, 음, 음, 음. 좌절했구나, 그죠?
예, 지금 예, 그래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이제 체제를 이제 완벽하게 정비를 하고 다시 이제 보수나 우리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유권자분들에게 다가가고 그런 이제 국민을 위한 정책을 개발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다시 또 지지율은 올라갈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도로 안전거 하는 데 있어서, 음, 음,
예.
이제 상대적으로 그 이재명 대통령 뽑고 나서 사람들이 아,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 이제 그 보수 쪽 시각에서 뽑아놓고 보니까 효능감이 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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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평가들이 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 중도 보수에 계셔 있는 분들이 민주당의 지지 성향으로 갈 확률이 제가 보다 높고, 또 민주당의 정책적 지향이나 방향도 중도 보수를 포괄하자 이런 입장들을 가지고 있어서 여튼 이제 그런 효능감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제 최근에 행보들을 보면 광주 가가지고 공항 문제 이전하는 문제 이런 거 정말 <laughs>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아니 그러면 이건 저 중앙정부에서 좀 역할을 좀 하겠다고 조정하겠다 이런 뭐 얘기들을 하니까 그동안 풀리지 않은 분들이 풀리겠구나 하는 기대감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민생 회복 지원금 이런 것들 관련돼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실용주의적인 대통령이다라고 하는 인식들이 확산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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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정권이 뭐 <laughs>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젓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 저 나경원 의원처럼 그 저 캠핑 농성하고 이런 식으로 보이면 그 지지율 올라가기 어려울 것 같은데 가서 좀 얘기 좀 해줘요.
네.
제가 뭐 <laughs>
<laughs> 그리고 민주당도 지금 너무 오스코에서 하는 거 보니까 뭐 새가 대단하던데 삐끗하면 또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아이, 그러면, 예, 이렇게, 이럴 때일수록 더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국민들의 경청하면서 해야죠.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